작가한테 계속 가난했다, 무슨 뭐 날이 추워서 햇빛을 받으면서 걸어야 했다는 둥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다고 뭐 계속 그거를.
아, 근데 제가 아 진짜 가난했어 예전에는.
진짜 가난하면 여기 못 살아요, 주공 아파트를. 전, 전, 저는 아파트에 살아본 적이 없어요.
그럼 넌 너는 그러면
더 얘기해요, 계속?
어디 살았는데?
<laughs> 간장게장 드셔보셨어요?
난 간장게장 최근에 들어서 먹어봤어. 나 진짜 가난했어.
저는 정말로 스무 살 넘어서 소고기를 처음 먹어봤어요.
나는 하루 용돈이 삼백 원인가 그랬어. 그리고 삼백 원으로 먹을 수 있는 게 그 페인트 사탕 하나랑.
그럼 아침마다 삼백 원을 이렇게 주셨다고 부모님이?
근데 아니, 나는 일주일치를 받았지. 이천백 원씩. 이천 원씩 받으면 하루에 삼백 원씩.
근데 아니 근데 구, 너무 구, 너무 굴한 게 부모님이 이천백 원을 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천 원, 이천 원.
그러니까 근데 굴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아빠 흰머리 하나 뽑으면 백 원 더 주고 그랬어.
근데 형 조, 너무 좋아해.
야, 여기 긴 털 하나만 뽑자.
근데 이, 이 형 거의 다 구라야. 말하는 게 뭐가 진짜인지 물어볼 수가 없어.
난 진,
내가 맨날 형 어디세요? 그럼 나 가평인데 이래. 아니야.
아, 근데 진짜 가평이야.
<laughs> 집이야.
아니, 할머니네가 가평에 있어서 가평 자주 가요.
그냥 입만. 아니, 아니 가평 간 날도 있는데 그냥 거짓말을 해.
할머니네.